첫 번째, 이익 모델을 명확하게 하는 거 중요합니다. 지금 비즈니스 pivoting 많이 고려하고 계신데 비즈니스를 뭔가 전환을 해낼 때 우리 회사는 어떤 형태로 돈을 벌겠다, 이 구조로 내가 이익을 유지하는 형태로 가겠다. 그것이 명확하지 않으면 헷갈립니다. 그때부터는. 남들이 하던 대로 하다가 투자하다가 돌아오겠지. 안 돌아옵니다. 돈 안 돌아옵니다. 구조 짜서 가야 돈 돌아옵니다. 이 일 번입니다. 두 번째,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는 데 가서 노를 저어야 됩니다. 나 혼자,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어, 오픈 채널과 독립 채널을 잘 준비하는 겁니다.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리는 말에 얹혀 타고 계속 달리는 말 위에만 있으면 말한테 내가 잡아먹히죠. 적절한 타이밍에 내 말을 만드는 것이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계속 페이스북에다가 돈 주고 네이버에다 돈 주고 유튜브에다 내 지식 재산 다 갖다 주고 나는 언제 돈 버냐고요. 내 채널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달리는 말, 이 세 개 채널이 달리는 말 아닙니까? 네이버에다가 돈 안 주면 장사 안 됩니다. 근데 언제까지 돈 주고 있을 거냐는 거죠. 그래서 독립 채널과 공유 채널, 이거 어떻게 준비할 거냐 봐야 됩니다. 나는 처음부터 아예 네이버 안 가, 유튜브 안 가고 페이스북 안 가, 난 내 거 할 거야. 왜? 브런치 오래 버텼잖아요. 그러니까 채널이 되잖아요. 그렇게 갈 거냐, 아니면 난 돈 없으니까 일단 달리는 말이 올라탔다가 준비할 거냐. 그러면 시작할 때부터 뭘 달리해야 될 거냐, 이거 잘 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성입니다. 지속성은 저 위의 것이 잘 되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저 위에 게 세팅이 안 됐는데 지속성은 그때는 지속성이라고 안 하고 고집이라고 그러죠. 이 세 가지의 테마인데 문제는 이제 무엇을 어디부터 시작할 것이냐, 이 관점에서 제가 핑크퐁의 사례를 들면서 이야기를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아, 전세 가장 많이 본 영상 이 등을 차지했고요. 이천십구 년 천억 돌파했고, 제가 다른 자료를 통해서 보니까 영업이익이 한 사백억 정도 그렇게 나왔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공동창업자입니다. 공동창업자고 김 대표님이고, 이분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 전국 노래자랑 효과 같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뭐냐면 그냥 좀 하다가 끝날 줄 알았는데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모두가 지켜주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지역에서도 하고, 한번 갔는데 지난번엔 여름에 왔으니까 이번엔 겨울에 합시다. 그래서 또 하고, 곱하기 사 되죠, 일단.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장수하게 되는 건데, 핵심은 뭐냐면 여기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 one source multi use 전략 이야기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익 모델 이야기인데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one source multi use 전략이라고 하는 이익 모델을 명확하게 처음에 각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콘텐츠를 만들 때부터 아, 이 상어는 티셔츠에 상어를 넣었을 때 예뻐 보이도록 상어를 만들어야지 라는 것을 염두한 거예요. 휴대폰 케이스에 이 상어를 입히면 아이들이 휴대폰 케이스를 살까까지도 생각한 겁니다. One source multi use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돈을 버는 구조는 유튜브에 올려서 광고 수익을 내겠다, 아니면은 엠비씨에다가 이거 콘텐츠 팔아가지고 계약 맺어서 일 년 계약, 이 년 계약 갱신하겠다. 지금 수많은 콘텐츠 회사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 안 한 겁니다. 내가 돈을 버는 거는 이걸로 돈을 벌겠다라고 생각을 그린 겁니다. 여기 어플리케이션부터 시작해서 교육 콘텐츠에 이르기까지 돈을 버는 구조를 one source multi use에 돈 버는 콘텐츠 유통 파이프, 지금 김 대표가 쓴 표현인데 그냥 쉬운 말로 표현하면 돈 버는 방법이에요. 나는 어디서 돈을 벌겠다라고 그림을 그리고 들어갔기 때문에 유튜브에 그렇게 수많은 것들을 계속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매니아층을 만들어내면 자연스럽게 볼펜 회사, 티셔츠 회사, 장난감 회사, 뮤지컬 회사, 연극단 연락 올 것이다. 그 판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좋아할 만한 형태로 유통을 해냈어요. 이게 이익 모델 이야기입니다. 이익 모델이 무슨 이야기냐면, 아하, 내가 이쪽으로 뭔가 이익을 내기로 마음 먹었다. 그러면 do and don't가 있다는 뜻입니다. One source multi use 전략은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의 콘텐츠를 다양한 유저를 개발해내는 거죠. 하나의 콘텐츠를 가졌으면, 그것을 명확하게 만들었으면 그것을 사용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게 해라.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전통적인 one source multi use 전략이 뭐냐면, 예, 디즈니가 가지고 있는 전략입니다. 역사상 가장 많은 콘텐츠 수입을 얻었고 앞으로도 얻을 것 같은 예, 코레 캐릭터? 예, 미키마우스 아닙니다. 라이언킹입니다. 라이언킹, 라이언킹은 영화 자체에서는 적자를 봤지만 지금도 돈을 벌어다 주고 있죠. 왜냐? 전 세계에 수많은 이 차 저작물 기획사들, 전 세계, 우리나라도 이 차 저작물 기획사들이 많이 생겼고 우리 씨씨클래스 멤버 중에서 한 회사가 있습니다. 콘텐타라고. 뭐 여기도 미시간 펀드를 받을 정도로 지금 뭐 급성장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일 차 콘텐츠 저작권에 대해서만 의미가 있었어요. 책을 냈다? 그러면 책에만 있었어요. 근데 아, 책 파세요. 근데요, 이 책을 제가 영상으로 만드는 이 차 저작물 저작권 저한테 오십 퍼센트만 주세요. 제가 돈을 벌면 오십 퍼센트 드릴게요. 그래요? 제가 저, 제가 저도 저자인데 누가 와서 그렇다 그러면 아, 그러라고 할 것 같은데요? 자기가 그걸 더 발전시켜 준다는데, 게다가 자기들이 팔겠다는데.
네, 라이언킹이 그렇게 했어요. 미국이 그렇게, 미국과 영국이 그 산업이 발달해 있죠. 라이언킹이 뭘로 돈 버냐고요? 콘텐츠로 돈 벌었습니까? 아닙니다. 이 차, 삼 차 저작물들입니다. 이거 생각해 보셔야 돼요. 채널마다 다르거든요. 배달의 민족이 one source multi-use 하는 거랑, 배달의 민족은 사실은 이런 거를 미리 설계했다고 보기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 그 한명수 상무님은 여기 우리 와서 강의할 때 어, 하다 보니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하다 보니까 된 것 같지 않아요. 설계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고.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가진 콘텐츠의 특징이 뭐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의 특징이 뭐고, 이 콘텐츠가 이 차, 삼 차 확산이 되었을 때 어떤 기업이나 소비자들과 연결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는 컨설팅 회사이기 때문에 가인지 경영이라고 하는 경영 방법론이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오픈 콜라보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예를 들면 휴넷 같은 온라인 교육 기반을 가지고 있는 곳이랑 연결해서 콘텐츠를 그쪽이랑 할 수 있어요. 또 여기 메리스 에이프릴이라고 하는 공간을 가지고 있는 혹은 호텔 같은 곳이랑 협력해서 같이 할 수도 있어요. 이게 one source multi-use입니다. 혹은 저희가 교구 만드는 회사랑 같이 할 수도 있고, 저희는 무형의 콘텐츠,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혹은 저희가 해외에 있는 어떤 licensing과 같이 할 수도 있고, 혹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가인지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렇겠죠. 이게 지금은 one source multi-use 전략이고 콘텐츠 전략입니다. 일 번 질문이 이거예요. 우리의 one source multi-user는 무엇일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one source가 뭔가? 인텔 one source가 분명하죠. 오픈 콜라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인텔이 있는 것이죠. 유형 콘텐츠를 가진 회사도 꼭 어, 라이언킹처럼 이 무형 콘텐츠가 아니더라도 수많은 오픈 콜라보가 가능합니다. One source multi-user 전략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오픈 콜라보예요. 파트너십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핑크퐁 어디서 돈 벌어요 지금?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의 기염을 통하는 거 여기서 돈 벌고 있잖아요. 열심히 필통회사에서요, 자기들이 열심히 만들고 <laughs> 팔고 해서 돈을 어디다 꽂아줘요? 핑크퐁에다가, 스마트스터디에다가 꽂아주고 있는 거죠. 물론 자기들도 돈을 법니다. 윈윈이 되는, 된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이야기 하고 싶은데 적절한 플랫폼과 컨텐츠 선정 전략인데요. 유튜브의 시대와 어플의 시대와 음원 차트의 시대를 적절하게 단계를 밟아갔습니다. 핑크퐁은 가장 먼저 한 게 유튜브였어요. 내가 가진 채널이 없었습니다. 핑크퐁 처음 시작할 때는. 유튜브에다가 그냥 유튜브가 급상승할 거라는 걸 봤죠. 계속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어플리케이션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음원 차트로 들어갔습니다. 콘텐츠에 맞게끔 채널하고 잘 궁합, 예. 궁합을 맞추면서 갔어요. 달리는 말이 어딘지를 보고 거기에 내 콘텐츠를 올린 겁니다. 근데 달리는 말이 두 가지라고 제가 도입부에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요, 모든 기업들이 하고 싶어요. 독립 채널 만들고 싶습니다. 독립 채널은 중장기 전략이고 콘텐츠의 존재 방식에 따라 다르고요. 마지막으로는 독립 카테고리를 어떻게 형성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몇 가지 사례만 그냥 드릴게요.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기가 이미 됐기 때문에, 디지털 transformation 혁명 시기가 이미 지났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회사이든지 간에 나만의 디지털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우리가 아마존이나 쿠팡이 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무엇부터 시작하냐면 작은 카테고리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플랫폼들을 보니까 독립된 어떤 채널을 보니까 예를 들어서 컨설팅에 독립된 채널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많이 있죠. 디지털상에 많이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시작하는 거냐면, 아하, 다른 기업은 그쪽 가시고요. 언더백 기업은 이쪽으로 오세요. 그것도 좀 자신 없어요. 그러면 아하, 언더백 기업 중에서 유통기업은 저한테 오세요. 그것도 자신 없다. 그러면 언더백 유통기업 중에서 식품 쪽은 저한테 오세요. 내가 마케팅 자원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카테고리를 넓혀요, 좁혀요? 좁히는 겁니다. 카테고리 좁히셔서 내 독립 콘텐츠를 어디 갈 것인가, 이거 장기 그림 그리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좀 이따가 제가 오픈 채널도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금은요 아마존의 시대가 조금 후반으로 가고 있어요. 쿠팡이 지금 적자가 줄었죠. 작년 연말 결과가 나왔죠. 그거 저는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쿠팡이 적자를 줄이고 영업이익을 챙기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무슨 이야기예요 이게? 더 이상 투자를 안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바꿔서 말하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끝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는 돈을 회수해야 될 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일이 앞으로 더 잘 될 거예요. 창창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익 챙겨요? 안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돈 집어넣죠. 이거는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지금은 플랫폼 시대의 후, 후반부에 왔어요. 다시 어떤 시대로 오냐면 curation의 시대가 됩니다. curation이 뭡니까? 가정교사 아닙니까? 가정교사. 골라주는 거잖아요. 너 이거 먹어. 됐고 다른 건 됐고 다 알지 마. 다 알 필요 없어. 다 알 필요 없고 그냥 이거 해. 이게 curation이에요. 골라준다 이런 의미거든요. 쿠팡에 지쳤어요. 쿠팡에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티셔츠 하나 살 때 몇 시간 쓰세요? 쿠팡에서 토마토 하나 사고 싶어요. 몇 분 사용하세요? 오 분. 와, 너무 너무 훌륭합니다. <laughs> 저는 뭐 물건 하나 사, 쿠팡에 들어가서 물건 하나 사려면 그 수많은 그 정보의 그 바닷속에서 저는 너무너무 힘들어요. <laughs> 예, 뭐 열 개 이상은 보는 것 같아요. 저, 제 성향이 그런가요? 아마 시간 많이 씁니다. 저 몇십 분 쓰는 것 같아요. 단순한 거 살 때도.
거기 지쳤거든요. 맞춰주는 거. 그래서 나를 잘 이해하고 내 어떤 특성, 내 카테고리의 특성을 이해하는 그 어떤 채널을 원합니다. 여긴 아직 기회가 있어요. 탈 플랫폼의 시대를 준비해야 돼요. 이게 curation입니다. 큐레이션 되는 나만의 채널, 이 독립 채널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고 싶은데 처음부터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게 공유 채널을 쓰는 겁니다. 공유 채널은 단기 전략이고요. 이미지는 인스타, 영상은 유튜브, 텍스트는 뉴스, 복합은 페이스북, 일관성, 지속성, 그리고 pivoting. 이 pivoting이 독립 채널로 어떻게 가야 돼요. 계속 네이버한테 돈 줄 수는 없습니다. 블로그 하면 할수록 네이버한테 돈 주는 거예요. 키워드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키워드 값들. 정리해보면요. 정리해보면 자, 가로축에 공유 채널과 독립 채널이 있고 세로축에 홍보와 판매가 있다고 치겠습니다. 순서는 A, B, C, D 순서로 보시기 바랍니다. 나, 나는 지금 어, 김경민 대표가 이야기하는 게 잘 이해되고 나는 어느 지점에 와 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 밟으면 돼요. 그런데 맞는데 아직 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A부터 하셔야 돼요. 블로그하고 에스엔에스부터 해보세요. 나는 공사 구별이 명확해서 우리 직원과 사장인 나는 회사는 회사 아이디고 나는 개인 개인 아이디니까 안 섞을 거야. 예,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실 거면. 그거 경영자가 직접 자기 아이디로 해야 됩니다. 이부진 신라호텔 사장이 자기 아이디로 페이스북에 답한다니까요. 자기 아이디로. 박원순, 뭐 박원순 시장, 이재명 도지사 요즘 뭐 인기 상종가를 치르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문재인 대통령도 페이스북에 자기 아이디로 직접 하는 건지 보좌관이 하는 건지 그건 알게 뭐예요. 어쨌든 그 아이디로 댓글을 달고 있는 시대인데 나는 회사는 회사대로 가고 나는 개인으로서의 삶을 즐길 거야. 에스엔에스 따로 할 거야. 그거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대의 전체 흐름과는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와 에스엔에스 시작하십시오. 이거 나 했다. 이미 그거는 나는 넘었다. 그럼 그 다음 단계 뭡니까? 독립 채널화 해보세요. 홍보의 독립 채널화. 그 첫 번째 홈페이지 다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시고, 두 번째 뉴스레터 나름대로 만들어서 내 고객들한테 뿌려보고 반응 보는 겁니다. 저 블로그 연결해가지고. 그 다음에 홍보의 독립 채널화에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저널리즘 마케팅이에요. 뉴스 채널 만드는 거 아직 다른 사람 잘 몰라요. 그런데 쉽고 고객들이 권위를 가지고 인지하는 채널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몇 개 회사 프로젝트를 해줬는데 효과적이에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유효해요. 이게 몇 년 지나면 또 아닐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은 여전히 유효한 채널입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 쪽으로 넘어간다면 여기까지 됐다. 그러면 C, D 단계로 넘어가시면 돼요. C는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 즉 유무형의 콘텐츠입니다. 그것을 오픈몰에다 올려보는 겁니다. 소셜에다 올려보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다 올려보고 에이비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고 반응 보고 내일은 저렇게 올리고 반응 보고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올렸다가 반응 계속 보는 겁니다. 링크 태워서 주변 사람들한테 해보고 한번 사봐. 그럼 주문 오면 물류해가지고 자기 사무실에서 물류해가지고 택배 지에스 이십오 가서 붙이든 유튜브 저기죠. 우체국 가서 붙이든 뭐, 뭐 한번 보내보는 거죠. 이 삼 단계예요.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가 어, <clears throat> 오픈몰. 이때 오픈몰은 그 플랫폼입니다. 내가 이 산업의 플랫폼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도 내 채널에서 팔 수 있도록 해주는 그 오픈몰. 내 카테고리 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폐쇄몰 할 수 있으면 폐쇄몰 해보시는 게 좋아요. 결론적으로 우리 기업의 콘텐츠 마케팅 어디까지 왔는가 잘 보셔야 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가. 순서는 A, B, C, D예요. A 안 되고 B 하다가 어그러집니다. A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C 가보고 그 다음에 D로 가야 돼요. 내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온라인에서 나 폐쇄몰 만들겠다. 그러면요, 너무너무 어그러집니다. 그 힘들어요. 힘들어요. 나는 근데 너무 그냥 D 하겠다. 그러면은 A, B, C, D를 내가 다 하겠다 이 말이에요. 다 하겠다 이 말입니다. 저거 없이 D 만들면 돈 너무 많이 잃습니다. 돈 너무 많이 잃어요. 하면서 가야 됩니다. 정리합시다. 코로나 삼 대 키워드 디티, 구독경제, 그리고 언택트화였어요. 그런데 콘텐츠가 중요한데 이익 모델에 근거한 콘텐츠 전략을 쓰셔야 됩니다. 이익 모델에 따라서 지금 내 단계가 독립 채널을 할 수 있는 단계인지 아니면 공유 채널에서 내가 열심히 같이 지금 내 인지도를 넓혀야 되는 단계인지 잘 보시고, 마지막으로는 콘텐츠 실행 전략, 제가 아까 그려드린 표 A, B, C, D 그 순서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속성 이야기 했는데요. 뭐 지속성 이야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으로 대체하면 될 것 같아요. 김 대표는 consistency, 뭐 지속성 이런 이야기잖아요. 이익 모델을 제대로 잡았으면 지속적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야 된다. 제가 에스엔에스 컨설팅도 해보고, 그다음에 브랜드 저널리즘, 그리고 <clears throat> 폐쇄몰 이런 컨설팅 현장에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꽤 있죠. 오케이알 제목들이 그런 거예요. 제가 이런 이야기 작년 연말부터 했으니까 여러 군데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한 삼 개월 해보고 반응이 없으니까 아, 이거 우리한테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영자분들 제가 설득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이렇게 만나면 설득하는 게 힘들어요. 근데 이익 모델 제대로 잡았고 단계를 가고 있다면 그 다음에 할 일은 지속성입니다. 그냥 되진 않습니다. 콘텐츠 쌓아야 돼요. 쌓아야 되고 장기적으로 고객이 들어왔을 때 아, 여기는 진짜구나, 오랫동안 했구나, 이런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속성 잃지 마시라고 이 인터뷰 내용 추가적으로 넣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